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9장 1절로 17절 말씀입니다. 내가 보고 내 언약을 기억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 맺었던 무지개 언약에 대한 부분들을 자세히 보고자 합니다. 아담이 하와의 말을 듣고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하신 나무의 열매를 먹었을 때 땅은 아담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더 이상 땅이 스스로 내어주는 열매와 채소를 먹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땅은 가시덤불과 엉겅퀴로 가득 채워지게 되었고, 사람이 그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걷어내고 수고하여 씨를 뿌리지 않으면 채소를 거둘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땅은 비록 사람이 수고해야 사람이 먹거리를 거둘 수 있게 되었다고 해도 그 땅은 사람의 수고를 거부하지 않았었는데, 가인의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살인과 강포가 사람에게 시작되면서 사람이 더 악해지고 그 땅에 사람의 악함으로 말미암는 강포와 포악으로 인한 죽음의 피가 가득 뿌려지게 되었을 때 그 땅마저도 사람을 저주함으로 그 땅은 더 이상 사람의 수고도 소용이 없는 땅으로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것을 창세기 4장 11절로 12절에는 가인이 땅에 받은 저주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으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이것은 가인의 자손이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분리함과 더불어 육신의 근원된 땅에서까지 분리되는 저주를 받음으로 가인의 자손의 삶의 형태를 완전히 바꾸게 하였고, 저들은 더 이상 스스로 수고함으로 땅에서 자기의 먹거리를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남이 수고한 것을 빼앗거나 얻어와야 하는 형편이 된 것이었고, 땅에서 필요한 것을 얻는 농사가 아닌 다른 먹거리, 즉 목축을 통하여 얻는 것이나 열매 맺는 나무의 열매를 얻는 것, 그리고 스스로 개발한 문명의 도구들과 기술들을 통하여 땅에서 나는 먹거리와 교환을 함으로 삶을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가인의 후손의 삶의 형태였습니다. 이렇게 가인의 자손이 영적으로는 생명의 근원 되신 하나님으로부터 떠남과 더불어 육신적으로는 그 몸의 근원된 땅으로부터도 저주를 받아 유리 방황하는 자가 되었어도 자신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 수 있게 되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잊어버린 저들의 그 교만과 악함은 더더욱 극에 달았고, 저들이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땅은 더더욱 저들의 악함과 부패함으로 인해 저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저들의 딸들과 하나님의 아들들이 섞여 함께 부패하게 되었을 때 하나님은 결국 홍수로 모든 땅과 또 사람들을 멸하게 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택하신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 가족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새로운 시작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스스로 맺어주셨습니다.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라. 창세기 8장 20절로 22절에는 노아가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모든 정결한 짐승과 모든 정결한 새 중에서 제물을 취하여 번제로 제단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사람이 그 죄로 인하여 그 부패함이 점점 더 커져서 포악과 강포함이 크게 달하게 되므로 땅이 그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게 되었고, 사람이 땅에서 점점 더 얻을 수 있는 것이 없어지게 되자 더더욱 악해지는 그 악순환이 계속됨을 보셨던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의 아들들을 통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새 인류는 홍수 이전과는 다른 삶의 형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거부함으로 땅에 뿌려졌던 그 죄악의 피로 인하여 땅이 저주받았던 것을 이제는 대속의 생명의 피를 하나님이 제단에 뿌리게 하심으로 대속의 은혜로 하나님과의 새롭게 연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심이셨고, 땅은 계절의 변화를 주사 지난날 사람이 원하면 수고함으로 먹거리를 얻을 수 있었던 그 땅에 아무리 열심히 수고한다고 해도 계절의 그 정한 기간에만 먹거리를 얻게 하셨습니다. 이것은 사람이 그 근원된 땅에서 수고함으로 먹거리를 얻되 자신이 먹을 것 이상은 얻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땅 위의 계절의 변화를 통하여 인간이 자신의 수고함 이상의 잉여 곡식은 더 이상 거둘 수 없게 하심으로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또 스스로 교만하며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하나님을 거부하는 일이 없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었습니다. 죄로 인하여 오염된 인간의 실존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비록 홍수로 인하여 모든 환경이 바뀌었다고 해도 하나님과 연합의 비밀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예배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면 하나님의 복을 계속해서 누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이셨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은 부르심의 그 현장부터 또다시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그 땅은 홍수 이전의 땅과 달라졌지만 그의 삶은 홍수 이전의 삶보다 더 힘들어졌지만 또 그의 살 수 있는 땅의 그 지경도 더 좁아졌지만, 왜요? 추위를 피해서 살 수 있는 환경으로 점점 좁아졌기 때문에 땅에 무조건 편만하여 살 수 없게 되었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저들을 향하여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그 복을 바로 그 안에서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이 창세기 9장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셨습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9장 1절부터 3절까지 제가 다시 읽어보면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하나님께서 노아와 그 아들들을 통하여 새 인류를 시작하실 때에는 지난날 아담에게 주셨던 생육하고 번성하는 축복과 더불어 특별하게 더하여 주셨던 땅을 정복하고 땅과 바다와 하늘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는 축복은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는 허락해 주지 않으셨습니다. 복을 보면 분명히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는 것은 모든 짐승에게 다 주셨습니다. 움직이는 기식하는 생명에게는 사람과 더불어 짐승들에게도 다 주셨습니다. 그런데 노아 홍수 이후에는 그 복 외에는 특별히 사람에게만 주셨던 땅을 정복하고 땅을 다스리라는 그 복에 대한 부분들은 빠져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지난날 모든 생물은 아담 앞으로 나와 아담이 이름을 지어줄 정도로 친숙했고 그 생물들과 함께 했으며 그 생물들은 사람을 따랐었는데 이제는 더 이상 그 생물들은 사람을 따르지 않게 된 것입니다. 그 생물들이 사람을 두려워하게 하셨습니다. 그 생물들이 사람을 피하여 도망하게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물들을 먹거리로 허락하여 주사 잡아먹을 수 있게 하여 주셨습니다. 이것은 지난날 땅에서 나오는 먹거리만으로 충분했을 때에는 고기는 먹지 않아도 되었었는데 이제는 땅에서 나오는 곡식으로는 부족한 그 부분을 짐승을 잡아 보충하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여전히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할 수 있는 환경은 하나님께서 부족함 없이 제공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족한 먹거리를 고기로 채우게 하셨지만 결코 먹거리 그 이상은 잡지 못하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사람이 무서워서 도망하는 동물들을 사냥하거나 물고기를 얻는 일은 그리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모든 것이 부족하게 된 땅에서 인간이 모든 생물을 정복하고 다스리게 된다면 그 악함이 또다시 그 생물들에게 가해져서 인간이 생명의 근원된 하나님을 스스로 떠나게 되는 일들이 발생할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기에 땅에 계절의 변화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살아있는 생물에게도 사람을 두려워하여 피하게 하사 사람이 생물을 통하여 먹거리를 마음껏 얻게 되므로 모든 것이 풍성하여져서 지난날처럼 스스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있는 일이 없도록 하신 것이었습니다. 많아지니까 하나님이 없이도 스스로 살 수 있는 그 교만함이 생겼던 것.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또 하와에게 모든 기회와 권한들을 다 허락하여 주셨을 때 그들은 스스로 제한하지 못하고 하나님과 동등되게 되려고 취했던 어리석음이, 또 하나님께서 땅에서 먹거리를 얻게 하실 때 풍성하게 얻게 하셨을 때도 또 좀 풍성하게 먹을 것이 풍성해지자 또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스스로 하나님보다는 자기가 왕된 길을 또 선택했던 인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비록 환경이 어려워진 것처럼 보였지만 노아와 새 인류를 시작하실 때 은혜의 방편으로 하나님과 노아와는 이제 은혜로 관계를 맺으심이었는데, 그 은혜를 맺어주심은 살기 더 어려워진 것처럼 보이지만 인생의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수고하였지만 부족함이 있게 하셨고 또 두려워하여서 잡을 수 있었지만 쉽게 잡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필요한 만큼만 얻도록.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나님과 인간의 그 실존의 관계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생명을 먹거리 이상으로 잡지 말라고 하신 그 은혜를 따라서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하면 여전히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충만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뒤에 보면 또다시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사냥에 능한 자가 나타나요. 그래서 사냥의 능함을 가지고 더 많은 것을 사냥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냥에 능한 그 힘을 가지고 폭력을 통해서 세상을 또 자기 밑으로 이제는 다 사람들을 모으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원하지 않고 또 살 수 있도록 환경을 허락하여 주신 거 있는데, 그 악함은 또 그 속에서도 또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들을 선택하는 것이 또 다음에 일어나는 바벨탑에 일어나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3번, 내가 너희와 맺은 언약의 증거를 구름과 구름 사이에 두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께서 다시는 홍수로 땅을 멸하지 않게 하신다는 언약을 하실 때 그 언약의 당사자는 노아의 방주에서 구원함을 받은 모든 생명, 즉 노아와 그의 가족들과 더불어 방주 안에 있던 모든 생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인하여 세상이 멸망하게 되는 일이 다시는 없을 것을 약속하실 때, 만약에 구름이 땅 위에 덮어 비를 내릴 때 무지개가 나타나면 하나님의 언약을 우리에게 기억하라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구름 사이에 무지개를 두사 비를 내리실 때마다 홍수로 땅을 멸하시는 일을 하지 아니할 것임을 또다시 스스로 기억하신다는 약속을 하여 주신 것입니다. 무지개가 나타날 때마다 너희는 기억해, 명심해 그렇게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사이에 두어서 비를 내리게 할 때마다 하나님이 스스로 기억하시고 제한하시겠다, 절제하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너희더러 너희에게 잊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스스로 결코 잊지 않다라는 약속을 우리에게 무지개를 통해서 보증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누가 기억하신다고요? 내가 보고 내가 기억하겠다. 내가 내 무지개를 거기에 완전히 박아두사 물을 내릴 때마다 내가 보고 기억하겠다. 혹시 하나님은 그러실지 않으시겠지만 혹시 너희의 그 악함을 또다시 보아서 내가 분노할지라도 내가 그 언약을 볼 때마다 스스로 절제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런 일들은 절대 하지 않으겠다는 하나님의 맹세를 우리에게 보증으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는 약속을 우리에게 맺어주실 때 그 보증되는 증표로 무지개를 택하사 어떠한 인간의 죄로 말미암은 그 부패함에도 인간을 멸하지 않으시겠다는 은혜의 증표를 스스로 세워두신 것이었습니다. 우리에게 한번 보여주세요 하고 인간이 요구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스스로 그 의지를 그렇게 보이신 것입니다. 인간은 사실 어려서부터 태어나면서부터 죄로 부패한 육신을 품고 태어나는 인간입니다. 그러한 인간에게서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붙들어 주심 외에는 더 이상 소망이 있는 것이 없기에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 더불어 새로운 언약을 맺으실 때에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 외에는 더 이상 없게 하셨습니다. 다시 노아와 새 인류의 언약을 맺으실 때는 저들에게 있어서 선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에 선하지 않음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더 이상 그것 때문에 분노하지 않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은혜의 방편으로 인류와 관계를 맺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공의의 잣대로 그렇게 멸망하지 않으시겠고, 혹시 그러한 분노가 일어난다 할지라도 결코 그러한 일들을 넘어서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을 우리에게 보증으로 무지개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비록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을 맺는다고 해도 하나님은 스스로 그 언약을 잊지 않으시겠다는 것으로 무지개를 보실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결코 거두지 않으시겠다는 하나님의 강력한 의지이셨고 약속이셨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잊고 또 잃어버리기를 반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과 맺은 그 언약을 스스로 잊지 않으시기에 여전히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오늘도 나아가 설 수 있는 것은 오늘도 나를 잊지 않고 당신의 언약을 스스로 기억하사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섭리임을 잊지 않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따라 감사함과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도 시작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잊지 아니하시고 기억하신 바 된 그 은혜가 하나님의 택하심 속에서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내가 혹시 오늘 하나님을 붙잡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내가 혹시 하나님을 잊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당신이 우리와 맺으신 언약을 오늘도 잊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망의 현장 속에서, 죄악의 현장 속에서 우리를 또 우리의 죄를 기억하게 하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시고 또 우리의 죄를 드러나게 하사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거부하지 아니하고 다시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함으로 회복할 수 있는 축복을 여전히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비밀은 하나님의 은혜 아래 오늘도 삽니다. 우리는 은혜의 백성입니다. 그 은혜의 비밀 따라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그러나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속에서도, 혹시 하나님을 잊어버렸던 그 죄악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회복하여 주시는 그 언약을 하나님께서는 무지개 언약을 통해서 스스로 우리와 언약을 맺으사 보증하여 주셨습니다. 이 사실들을 기억하게 하셔서 낭망하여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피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죄악을 깨닫게 하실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노하실 때 다시금 은혜의 얼굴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더 믿음의 결단력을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실패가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전화위복이 되는 축복을 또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